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오늘은 잡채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산 건 없고요. 다 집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했습니다. 저희 시댁에 이렇게 밭이 있어서 키운, 직접 키운 양파, 당근, 시금치, 네, 그런 걸 가지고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어, 어, 그리고 이거는 고기. 고기는 좀 사셔야겠죠? 고기는 좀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양념장. 양념장 비율은 간장, 소금, 그리고 마늘. 네, 그, 아, 소금 잘못했어요. 설탕이에요, 설탕. 제가 좀 긴장해서 <laughs> 소금이라고 했네요. 네, 다시 간장 두 스푼에, 어, 설탕 한 스푼, 그리고, 어, 마늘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네, 비율을 맞춰서 양이 많다면 그 배의 비율로 하시면 되겠죠. 네, 저는 잡채를 한 세 시간 동안 불려놨어요. 그냥 불려놔서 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삶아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저희의 목포, 전라도 목포에서 배운 방법으로 저는 이렇게 불려놓은 잡채를 나중에 직접 볶는 게 훨씬 꼬들꼬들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잡채를 한 좀 수고스럽지만 한 세 시간 정도 불려놨고요. 네, 불려서 씻어 놓은 거고요. 요걸 가지고 이제 갖은 채소, 채소를 써신 거를 이렇게 같이 다 한꺼번에 넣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야채도 볶고 하는 것보다는 이 방법이 훨씬 간편해요. 네, 미리 하-, 볶아 놓으실 거는 요거 고기밖에 없거든요, 실은. 고기도 조금 더 잘게 다졌어야 되는데 저희 친정어머니가 고기 조금만 넣어도 된다 그랬는데 저는 고기 좋아하니까 고기를 좀 많이 넣습니다. 네, 그리고 시금치, 시금치가 밭에서 쑥쑥 잘 자랐어요. 그래서 시금치를 조금 좀 뽀개줘야 될 것 같네요. 시금치가 너무 쌩쌩합니다. 네, 좀 뽀개서 네, 이제 양념을 장을 그 위에다가 넣으시면 되세요. 비율이 잘 맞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먼저 앞쪽에다가 이렇게 하시고요. 네, 어, 간은 또 이제 볶다가 좀 싱겁다 싶으면 그때 조금 더 간장을 좀 넣으시면 되고요. 저희 친정어머니는 단맛이 나는 게 잡채니까 좀 달게 하라고 하셨는데 저희 시댁은 단 걸 안 좋아해서 제가 적정하게 절충을 했습니다. 네. 이 야채, 이 잡채가 좀 손이 많이 간다고 생각해서 좀 꺼려 하시잖아요. 근데 요런 방법으로 하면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이제 먹을 때마다 볶아서 먹으니까 좀 보관하면서, 어, 보관해 놓고 먹을 때 신선하게 계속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여기 이제 이 비-, 방법에 중요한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 바로 이 식용유, 이 식용유, 올리브유나 이렇게 그런 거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원래 저희 집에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그래서 식용유, 이렇게 식용유를 좀 둘러줘야 이 잡채가 착 감기는 맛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식용유를 같이 이렇게 둘, 둘러주시고, 그래서 아마 볶을 때도 뭐 또 별다른 식용유 없이 바로 이렇게 볶을 수 있게 하, 된, 되는 방법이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간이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시금치가 있어서 많이 치대면 안 되고요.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도 고소한 맛을 위해서 좀 넣으셔야겠죠. 참기름도 이렇게, 이것도 직접 저희 시아버님께서 깨를 지으셔서 지금 만든 참, 참기름입니다. 어, 고소한 향기가 나네요. 물을 좀 담겨, 담가 놨고요. 이제 이거 볶고, 볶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야채를 좀 같이 넣어주는 게 좋겠죠. 네, 벌써 숨이 죽어가네요. 그쵸? 야채는 뭐 워낙 안 볶아도 먹어도 되는 그런 종류의 야채들이고, 고기는 이미 한번 볶아놨기 때문에 당면 위주로 당면이 익으면 네, 요리가 완성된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원래 잡채는 자기가 먹고 싶은, 어, 기타 부재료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 아시죠? 뭐 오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뎅을 넣으셔도 되고요. 뭐 고기 굳이 안 넣어도 되십니다. 뭐 햄 좋아하시는 분은 햄을 넣으셔도 되고, 집안에 있는 야채, 뭐 기타 부재료들을 넣으시면 됩니다.
어, 시작한 지 한 십 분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물론 그 전에 야채를 따듬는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하면 거의 뭐 삼십 분 안에 잡채 나옵니다. 간을 봐보실까요? 음, 네. 예쁜 접시에 이제 담아 볼게요. 네, 완성이 됐습니다. 짠! 연희표 잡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